음력으로 오늘 빼빼로데이인데 보름이네요. 근데 오늘 이제 구름이 껴서 달은 안 보입니다. 근데 이게 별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별이. 저기 빛나는 별이 보이죠? 예, 별 맞네요. 이렇게 확대해도 별이 나옵니다. 저는 이제 오늘 근무를 마치고 퇴근길에 여기 동네 앞에 조그마한 이제 공원에 앉았습니다. 여기 공원에 보니까 우리 이제 학생들도 많이 와서 놀고 있고 또 떠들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날이 조금 쌀쌀해서 그러니까 벌써 사람들이 싹 줄었는데, 본래는 요 앞에 이제 보면은 그 운동기구도 있고 해서 엄마들이 아기들하고 많이 이렇게 나와서 놀아요. 근데 지금은 보니까 없네요. 다만 이제 우리 학생들이 여기 잘 놉니다. 아까는 보니까 이제 그 강아지 데리고 산책 나온 그런 어떤 또 남성도 있던데, 예, 참 평화롭고 행복한 그런 11월 11일 빼빼로데이 또 보름이 겹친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지난주만 해도 나뭇잎이 많았는데 지금 보니까 오늘 아침에 비가 와서 그런지 다 져버렸네요. 완전히 다들 그냥 다 그냥 나뭇잎 다 떨어졌습니다. 여기 보면은 다 이렇게 있죠. 이제 슬슬 이제 진짜 만추로 가는 것 같아요. 근데 날씨가 그렇게 춥지가 않아서, 아이고 달이 떴습니다. 저 보십시오. 보름달 떴습니다. 저는 저 보름달을 참 좋아합니다. 달 중에 보름달이 제일 좋았어요. 특히 이제 제가 어릴 때 고기를 안 먹는데 그래도 제가 달걀은 참 좋아하고 많이 먹었습니다. 그런데 그 달걀이 이제 완숙을 하면은 삶으면은 까면은 그 노란 게 나오지 않습니까? 완전히 동글동글한 게 그 어릴 때 뭘 아는 것도 없는데 그거 그 달이라고 생각했어. 보름달. 그래서 어릴 때 어머니가 이제 달걀을 또 제가 좋아하는 줄 알고 많이 삶아주셨거든요. 저 생일 때마다 엄청 먹었습니다. 근데 그 달걀을 저는 맨날 그냥 먹는 게 아니고 꼭 그냥 그 안에 있는 노란 그 알을 다 뺏어 먹었어요. 왜냐? 그 달이니까. 저 달을 먹는 거예요. 그것도 보름달. 그래서 저는 그 보름달을 먹는 게 참 좋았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제가 이제 불교와 인연을 맺고 불련이 이제 불련적으로 보니까 제가 이렇게 그것도 그냥 애사롭게는 안 보입니다. 제가 보름달을 참 좋아하죠. 무지무지 좋아합니다. 보름달을. 정말. 제가 좋아하는, 달은 다 좋아하는데 보름달을 제일 좋아하고, 그 다음에 좋아하는 게 이제 상년달. 보름으로 가는 상년달, 반달. 그 달을 또 참 좋아합니다. 지는 달도 좋아하지만은, 근데 좀 지는 달은 조금 그래도 <laughs> 좀 그래요. 이게 보름달이 참 보고 싶으면 결국 달이 떴네요. 제가 이제 보현행원을 공부한 지가 이제 올해 25년, 벌써 내년이면은 26년이 되겠죠. 그런데 참 많은, 그리고 이제 제 나이도 벌써 60, 내년이면은 이제 정식 노인이 됩니다. 응? 지하철 무임승차를 하는 정식 노인이 됩니다. 근데 보현행원은 25년 동안 참 많이 제가 변했다 그러면 조금 넘사스럽고 좀 많이 많이 배웠습니다. 많이 배웠어요. 보현행원을 통해서 그 화엄을 알게 됐고, 화엄이라는 책을 알게 됐고, 그리고 그 참 화엄을 알고 나니까 이 세상에 많은 그동안의 그 비밀들이 제 착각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많이 풀려 나가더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같은 이렇게 퇴근할 때도 보면은 모든 사람들, 모든 존재가 애사롭게 지나가지 않아요. 모두가 이 참 존엄하게 소중하게 이 시공간을 참 오고 가는 그런 존재, 그런 분들인 거죠. 화엄도 바로 그런 걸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모든 존재가 소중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세계가 참 어지럽지만은 그 어지러운 것이 세상 자체가 어지러운 것이 아니라 세상 자체는 언제나 완전한데 그리고 아름다운데 우리가 다만 어리석어서 이 아름다운 세계를 그렇게 요동을 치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또 참 묘한 것이 이 요동을 치게 하는 이 어리석음 자체가 또 이 세상을 존재하게 하는, 또 활기롭게 하는, 재미있게 하는 그런 또 원동력이 되는 거란 것입니다. 왜 우리도 영화 같은 거 볼 때 너무 좋은 이야기, 아무 평온한 이야기 있으면 재미가 좀 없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런 걸 사실 원하지만은 영화가 그렇게 되면 재미가 없어요. 그렇죠? 영화는 어디까지나 갈등이 있고 미워할 필요가 없는데 미워하고 참 서로 싸울 필요 없는데 싸우는 그런 일들이 나와야 영화가 인기가 있고 재미가 있단 말입니다. 그러지 않고 그냥 늘 행복한 그런 이야기 나오면은 이상 영화가 그렇게 인기를 못 끕니다. 참 묘하죠. 그 삶이 그런 것 같아요. 지금도 제가 보면 21세기는 참으로 미묘한 세기입니다. 과거 어느 시대가 그러지 않은 시대가 어디 있었겠습니까마는 21세기는 참으로 문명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풍요롭습니다. 물론 풍요롭지 못한 그런 기아에 얻어기고 참 그 평균 생존 수명이 20년도 안 되는 그런 참 나라도 있습니다만은 그건 옛날부터 있었던 일이고, 근데 많은 경우에 많은 분들이 이때까지 어느 시대에 누리지 못한 그런 평등과 자유를 누리고 있지요. 그럼에도 참 아픈 일들이 많아요. 심지어 이제 유럽이나 미국같이 20세기 이후부터 소위 말하는 선진국, 잘 사는 나라, 이런 나라에조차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어리석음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뒤덮고 있는 겁니다. 공부하는 사람은 그런 거 볼 때 참 신기하죠. 왜 이럴까? 우리 또 우리 인류는 어디로 나아갈까? 그러나 늘 우리는 긍정적입니다. 그죠? 반드시 우리는 잘 될 겁니다. 과거에 많은 스승님들도 눈 밝으신 스승님들 다 그렇게 말씀하셨고 그렇게 믿었고 저 또한 그렇게 믿고 있어요. 저 밝은 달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보니까 오늘은 동안거라 우리 모든 사찰의 스님들이 이제 겨울 결제 들은 그런 날이네요. 오늘 제가 이상하게 그냥 퇴근하면서 바로 집에 들어가기 싫었는데 그게 <laughs> 바로 그런 이유인 것 같습니다. 화엄의 세계에서는, 화엄경에서는요, 모든 게 풍요로워요. 사실 이 세상이 얼마나 슬픕니까? 그죠? 슬픕니다.
저는 이제 소아과의사로서 참 이 개원의로서 이 일선에서 그 참 아이들, 힘든 아이들 참 많이 봅니다. 그 부모들 얼굴이 많이 이렇게 찌그러져 또 있어요. 참 인생이 슬퍼요. 삶이 슬퍼요. 부푼 희망을 안고 결혼했는데 자녀가 그런 아이가 태어나 보십시오. 여기도 참 들을 이야기가 많습니다만은 이제 따로 시간 만들어서 얘기 드리기로 하고, 하여튼 참 이 세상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화엄경에서는 이 세상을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면서도 그렇지 못하게 살고 있는 많은 이웃들에 대해서 한없는 자비심과 한없는 연민의 이야기를 노래합니다. 그래서 그런 세상을 살아가는 존재로서, 거기서 눈을 뜬 사람으로서 조금이나마 눈을 떠도 많이 뜬 것도 아니에요. 조금 뜬 거예요. 조금이라도 뜬 사람들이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가 하는 이야기가 그렇게 나와 있어요. 이 화엄경 이야기도 다음에 한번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른 경전을 보면은 막 굉장히 분석적이고 무슨 깊은 이야기를 하는데 화엄은 그런 이야기가 없어요. 이 끝없는 긍정의 세계, 완전한 세계, 아름다운 세계. 그러나 중생이 어리석어서 끝없는 또 슬픔이 넘치는 세계. 그러나 그 세계에서 살아가는 분들이, 눈 밝은 눈을 뜬 분들이 어떻게 이 세상을 정화시키고 이 어리석은 분들을 깨우쳐 나가는가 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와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이 빼빼로데이에 또 동안거들은 보름날 이야기는 오늘 여기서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십시오. 저 밝은 달, 이 구름이 저렇게 달을 가려도 저 달은 어디 가 있는 게 엄청 구름이 가렸죠. 그죠? 저 가린 속에서 빛나고 있는 겁니다. 늘 빛나고 있어요. 우리 중생이 아무리 어리석어도 저 달은 저렇게 빛나고 있는 겁니다. 우리를 늘 비추고 있어요. 무너져도 무너지지 않는 자리, 사라져도 사라지지 않는 그 자리에서 늘 저렇게 우리를 비춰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저걸 봐야 돼요. 안 보이는 세계를 볼 게 아니라 보이는 저 밝은 세계를 봐야 됩니다.
지금 그 보여드린 것이 이제 그 여기 공원의 그 꽃들이 낙엽입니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다 이렇게 아름답게 피다가 다들 그렇게 가는 거예요. 여기 살고 있는, 여기 오가는 분들, 일체 중생이 그렇게 가는 겁니다. 저 앞에 그 파도수산이라고 보이십니까? 저기, 예, 저기에서 횟집인데, 여기가 그 횟집이 그렇게 몇 개가 없어요. 그런데 저기 물고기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 같은데, 제가 여기 왔을 때 언제 그러더라고요. 아빠가 애 쫓겨내드리고, 야, 우리 물고기 구경 가서 하면서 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디 가나 했더니 횟집에서 횟감들 보고 있더라 말입니다. <laughs> 아이고, 내가 참 저 횟감들이 저기 지금 영상에서 뛰노는 저놈들이 뭐 좀 내일까지 살아있겠습니까? 그죠? <laughs> 아, 역시 달이 이렇게 구름을 들고 나왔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저 구름이 낄 수가 있습니다. 살면서 구름이 얼마나 많이 낍니까? 저 달이 한번 하룻밤을 지나가는데도 저런 구름을 얼마나 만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저 빛나는 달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구름 뒤에 빛나는 저 달을 늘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요. 그리고 그 달을 우리 마음속에 가득 안은 채 이 험난한 세상을 헤쳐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절망하는 이웃들의, 희망을 잃어버린 이웃들의, 용기를 잃어버린 이웃들의 용기를 주고 희망을 주고, 나도 스스로에게 용기를 주고 희망을 주고, 우리 모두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 모두는 모두가 존엄한 존재예요. 이 세상을 이렇게 아름답게 꾸미려 온 존재입니다. 다만 우리 육체 속에 쌓여가지고 우리가 왜 왔는가를 잊어버리고 참 서로를 행복하게 못해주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세상에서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저 아름다운 그 본래의 어떤 그 무한한 아름다움, 무한한 너그러움, 무한한 사랑, 이걸 일깨우는 것은 우리 스스로가 그분들을 너그럽게 대하고 더 사랑하고 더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그런 수밖에 없어요. 그걸 바로 화엄경은 일러주고 있습니다. 저는 화엄경을 공부하신 분들이 참 그 이론적으로 많이 발달했는데 이런 걸 못 보는 게 참, 참 이상해요. 예. 오늘 달이 너무 밝아서 사진에도 참 너무 잘 나옵니다. 나무하고 소나무하고 저 뜬 달이 어울리는 게 너무너무 어울리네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